절대 다수가 지지할 것 같은데 이동호 교수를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음, 오늘 연설에 목사님도 이야기했지만 지금 현재 윤석열 정부의 지지도가 갤럽은 이십팔 퍼센트고요. 어, 그리고 어, 엔비에스라고 전국 지표조사가 있습니다. 네 개 여론조사기관이, 여론조사기관이 연합으로 하는 건데 지난 대통령 선거 때 영 점 칠오 퍼센트 차이를 정확하게 맞춘 조사입니다. 거기도 지금 삼십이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여러분, 지지율이 떨어지면 무엇이 지금 위험하냐면 윤석열 정부의 국정 동력이 상실합니다. 그러면은 우선 가장 먼저 떨어져 나가는 사람이 저 국민의힘 국회의원 놈들입니다. 그들 먼저, 먼저 살 길 찾아서 쥐새끼처럼 땅속에 숨는 겁니다. 그래서 윤석열 정부가 지금 해야 될 주사파 척결 아무것도 못하게 됩니다. 지지율의 유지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지금 언론을 보면, 그리고 윤석열 정부가 하는 거 보면 헛다리 짚고 있습니다. 지지율이 어디서 떨어졌는지 정확하게 알고 있지 못하다는 거고, 어떻게 해야 지지율을 올리는지 알고 있지 못하다는 겁니다. 지난 대통령 선거 때 윤석열 대통령 후보가 대통령 되자 한 달 만에 지지율이 이십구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때 저는 말했습니다. 당시 장제원 의원에게 불러서 이야기했어요. 야, 윤석열 후보 되고 맨 처음 뭐 했냐? 호남 망월동 국립묘지 가서 거기 무릎 꿇었다. 윤석열은 누가 지지하는지를 알고 있지 못하다는 것이다. 자기를 지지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무릎 꿇는 것을 보는 영남 사람들, 보수 사람들 가슴을 찢어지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윤석열이 당시 이십구 퍼센트까지 떨어졌어요. 그래서 제가 이야기했습니다. 지금 윤석열은 보수 국민들에게 내가 확실하게 보수라는 걸 밝혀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윤석열 후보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만일 북한이 미사일 공격 그리고 핵무기를 쏜다면 우리는 선제 공격하겠다 했습니다. 우리 보수 국민들이 가장 듣고 싶어했던 소리였습니다. 그리고 멸콩이라는 퍼포먼스를 했습니다. 공산, 그러니까 멸치와 콩나물을 구입한 거죠. 공산당을 멸망시키겠다. 바로 그 메시지가 지난 대통령 선거 때 지지율 이십구 퍼센트를 극복하고 대통령에 당선시킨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여론조사를 봤습니다. 대구 경북이 원래 지지율 팔십 퍼센트였던 것입니다. 지금 현재 사십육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반토막 난 겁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대구 경북은 우리 보수의 상징 같은 곳입니다. 그곳에서 떨어졌어요. 그리고 부산 경남에서도요, 지난번 육십 퍼센트가 훨씬 넘었는데 지금 사십오 퍼센트입니다. 영남에서부터 지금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고 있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야죠.
나를 지지하던 사람들이 떨어져 나간 것을 우선 반성해야지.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 되고 뭐 했습니까? 제주도 제주도 가서 사삼 사건에 가서 머리를 조아렸습니다. 여러분, 윤석열 주변 놈들 정신 차려야 됩니다. 윤석열로 하여금 잘못된 길로 가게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윤석열은 다시 주사파와 싸우는 보수의 대통령으로 돌아와야 됩니다. 그 길이 윤석열이 사는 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지금 현재 그러면 보수 국민들이 왜 윤석열 지지를 철회한 것일까요? 국민의힘 내부를 보십시오. 이준석, 얼마 전까지 대표라는 이준석이라는 녀석은 지속해서 호남 가서 고개 숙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보수 국민 내부의 가슴에 총질 대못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제지하는 국회의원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를 지금 이끌고 나가려고 우리는 그들을 국회로 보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여기 있는 우리보다도 이 시대적 소명이 뭔지를 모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저들은 적이 누군지를 모르고 있습니다. 지금 저들은 주사파와 주세 사상으로 무장하고 윤석열 정부를 오 년 내내 무너뜨리겠다고 하는데, 그 전쟁의 선두에 서야 될 국민의힘 그 지도자들은 내부에 서로 총질하고 싸우지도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윤석열 정부 지지율 하락의 제일 원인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윤석열 정부가 주사파 척결을 위해서 윤석열 정부뿐만 아니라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총동원돼서 싸운다면 우리 광화문 애국 국민들과 천이백만 기독교 신자들, 그리고 군번을 가진 이천만 우리 국민들이 윤석열 정부를 든든히 뒤에서 받침할 것입니다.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주사파 척결하고 자유통일 이룩하자!